이탈리아 상용차 브랜드 이베코는 대형 전기트럭과 수소 전기트럭을 생산해 판매하겠다고 1일 밝혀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수소 전기트럭은 현대차의 대형 트럭 엑시언트가 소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발표는 이베코그룹이 지난 6월 독일 소재의 이베코 니콜라 합작법인 니콜라 이베코 유럽의 독점적인 소유권을 인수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베코 HD BEV 및 HD F7은 이베코그룹 산하 powertrain 전문 브랜드 FPT 인더스트리얼과 공동 제작한 전기 axle과 프로테라의 배터리, 보쉬의 연료전지 기술 및 핵심 부품이 탑재됐습니다. 전동화 powertrain 기반의 두 트럭은 이베코의 대형 트랙터 모델 이베코 S-Way 플랫폼을 토대로 한 modular 아키텍처를 채택, 연료전지 및 배터리 추진 기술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베코 HD BEV는 1회 충전으로 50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9개의 팩으로 구성된 738kWh급 배터리를 탑재했고 350kW의 충전 출력을 제공합니다. 물류 허브 간 운송뿐 아니라 다양한 지역을 아우르는 폭넓은 활용성을 자랑하며 4XE 아틱 제품은 오는 4분기 유럽 시장에서 먼저 판매됩니다. 이베코 HD F7은 1회 충전 시 800km에 이르는 최대 주행 가능 거리를 갖췄습니다. 충전 시간은 20분 이내로 장거리 화물 운송에 최적화됐으며 최대 70kg의 수소를 저장할 수 있고 700바의 압력을 견딜 수 있습니다. 전기 트럭 대비 긴 주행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장거리 운송 분야의 탄소 중립을 이끌 game changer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초도 물량은 연말 프랑스와 스위스, 독일에서 인도가 시작됩니다. 이는 화물 운송 부문의 수소 솔루션 개발 및 도입을 가속화하고 수년 내 연료전지 트럭 시장 규모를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클린 하이드로젠 파트너십이 공동 후원하는 H2 Haul European 프로젝트 계획의 일환입니다. 두 트럭 모두 이베코그룹 산하 브랜드의 생산시설이 위치한 독일 울름에서 만들어지며 254개에 이르는 유럽 내 폭넓은 이베코 딜러 네트워크를 통해 판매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